이게 나무 이름이 신화목이라고 하네요.
삼국유사에
어, 신화목이 단군 신화에 신단수를 모티브로 제작된 모형물이라고 하네요.
나오는 신단수, 신단수 나무. 이야,
모형물이다. 아유, 이게 진짜 나무가 아니고 그게 모형물이가.
모, 모형물.
아, 그렇네. 모형물이네.
모형물이지, 그래, 뭐. 진짜 나무 같으면 하지.
아, 아이고, 나는 또 진짜 나무인 줄 알았네.
예, 예. <laughs>
아이고, 입장료 안 내고요.
예.
어, 고맙습니다. 입장료 안 내고 들어왔는데 문제는요, 쉬는 날이에요.
어, 어,
<laughs>
오늘, 오, 오늘 입장료 받는 날인데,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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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아니, 쉬는 날이,
오늘이 월요일이 쉬는 날이에요. 보통 수목원도 월요일 쉬고, 뭐 이런 것들이 월요일 많이 쉬더라고요.
아, 그러면 돈 받아요.
예?
돈 받는 날인데.
그러니까 오늘 쉬는 날이라고 돈 안 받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렇지. 아, 근데 멋지긴 멋지네. 이야, <laughs> 쉬는 날인데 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이야, 이거 멋있다. 아이고, 이내야. 해야. 일로 와봐라.
야,
아유, 이게 가짜가. 아니, 이게 가짜란다.
아, 이 나무를 보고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네요. 이걸 보고, 아, 대단합니다. 아, 신단수라는 나무네. 아, 또 여기 삼국유사 조형물. 이게 대단하네. 자, 내려가 볼까? 자, 이거는 뭐야 또? 어? 이거는 뭐예요? 아, 이런 조형물도 있네. 야, 어? 야, 여기, 여기 보니까 비씨 일 세기 고구려 동명성왕, 유리왕, 백제 온조왕, 신라 박혁거세, 야, 고구려 대무신왕, 백제, 아, 신라 유리 탈해 파사, 야.